안녕하세요. 정리정돈은 단순히 물건을 정리하는게 아니라 생활 습관과 연결된 꾸준한 관리라고 생각해요. 그럼 정리정돈을 잘하는 핵심 방법 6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비우기부터 시작하기. 필요 없는 물건을 버리거나 나눔하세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1년 동안 사용하지 않은 물건은 앞으로도 안쓸 확률이 높으니 정리하는게 좋아요. 둘째, 물건의 자리를 정해주기. 물건마다 집을 정해주세요. 예를 들어 가위는 펜꽂이, 충전기는 서랍 오른쪽과 같이 자리를 정해주세요. 셋째, 종류별로 분리하기. 같은 종류끼리 모으세요. 책, 장난감, 옷과 같이 분류해서 모으세요. 넷째, 작은 공간부터 시작하기. 책상서랍, 주방서랍, 옷장 한칸 등 작은 공간부터 정리해 나가세요. 성취감을 느끼면 점점 더 큰 공간도 정리할 수 있어요. 다섯째, 정리루틴 만들기. 자기전, 외출전과 같은 정리시간을 정해서 루틴화하세요. 여섯째, 심플하게 유지하기. 바로바로 정리하세요. 놔뒀다가 한꺼번에 하면 정리하기가 어려워요. 꼭 필요한 물건만 구입하고 필요한 물건만 남기세요. 오늘도 정돈된 하루 보내세요.